채울 것 같이 치열하게 가네요.
아, 진짜 꽉꽉 채운 고봉밥 쟁탈이에요. 지금 시작하자마자.
맞죠?
예.
예, 처음 쟁탈 거점 가지고 거의 2분 걸렸었는데요. 자, 서로 트레이서 궁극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상하이 드래곤즈가 리브의 펄스폭탄 변수에 당해주지 않고 마지막 턴 유도해서 EMP 싸움으로 가면 정말 유리해요.
예. 자, 그래서 이번 턴 나노 강화제를 빠르게 따라가고 싶은 상황이 이리스인데 나노차의 힐러들의 궁 차이가 좀 심각한 차이로 좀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노 윈스턴 커버용이 아니라 먼저 뛰었는데 이거 아!
오!
이거 수면으로 견뎌냈고 역으로 딜라인 터졌어요.
됐어요! 와, 이거 상하이 드래곤즈가 이거 잡나요?
일단 강남진이 없긴 한데 상하이 드래곤즈가 보유하고 있는 궁극기가 너무 많아요.
조금 더 보시죠. 맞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결정타 나왔고, 그런데 구쉐.
이리스 나노 못 쓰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갖고 있는 궁극기가 다 너무 좋은 궁극기들이에요.
어? 네. 맞습니다.
그냥 밟는 순서대로 EMP focusing, EMP focusing, EMP focusing.
여기서 원시분들 채우지 못하게 하면, 채우지 못하게 하면 속보, 정말 속보, 속보.
아, 근데 정화의 방울로 EMP 풀어냈고, 아!
와, 진짜 멋지네요.
어? 그리고 심지어 랭타 합류해서 집결 켰고, 아,
아니, EMP랑 정화의 방울이랑 바꾸면 누가 이득입니까? 여기서 이렇게 킬이 겁나 나오네요.
그렇죠. 심지어 페이트도 원시분도 빠졌다 보니까 이러면 역으로 항저우 스파크가 우리 EMP 들어와라!
이야,
그냥
그렇죠. 이렇게 밀쳐내면서, 아니 경기가 거의 끝난 상황처럼 갔었는데.
그렇게 막 엄청 성공적으로 들어간다라는 느낌은 아직 없긴 하거든요. 심지어 상하이 드래곤즈의 집결 나노가 올라오는 턴이라 뒷라인을 노려주는 거 아니라면 터트리기 힘들긴 해요.
맞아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뒷라인 노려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뒷라인.
자, 여기서 뒷라인 팀원들과 어떻게 여기 둘 모두 맞았고 물었습니다.
아나? 아나? 근데 일단 이리스한테 아하, 이러면은 오히려 나노 윈스턴으로 뒷라인을 좀 터트려 보려고 했던 상하이 드래곤즈인데 이도저도 안 되죠.
강남진 대용이, 아하, 대형 사고. 예.
이러면.
어떻게 카운터 칠 수 있는 공을 두 개 들고 있었는데요. 두 명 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잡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아쉽게 죽었습니다.
그리고 포커싱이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이 정말 좋았죠.
네. 자, 여러분 99까지 가는 것은 확실한데 아직 반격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자, 집결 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집결로 터치를 하고 한타 길게 끌고 가면은 어쨌거나 EMP가 먼저 도는 건 희수거든요.
예. 아, 그러네요. 자, 그럼 EMP까지 예.
이러면은 이러면은 랭타 늦집결 힘 차이 나죠.
왜 그 얘기를 했어요? 맞습니다. 이러면 힘으로 그냥 밀고 들어가면서 항저우 스파크의 이 무력을 막을 수가 없어 보이는데요.
거기에 뒷라인 힐 밴 마무리까지 포커싱 들어갑니다.
예, 이러면 거점을 밟기도 어렵고 밟아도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되면서 항저우 스파크가 결국은 2대 0으로 경기 잡아냅니다. 자, 그래서 맞습니다.
지금 차이가 났던 건 아닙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 포커싱 이런 것들 전술 운영 중요한데 바이퍼 들어가서 투펑 잡아고 제대로 달리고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솜브라가 없으면은 그냥 상하이 드래곤즈는 걱정 없이 그냥 계속 자리 밀어내면 됩니다.
예, 맞습니다. 확실히 어떻게 보면 좀 신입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 바이퍼 선수의 기대치 때문에 상하이 드래곤즈 팬분들이 최근에 좀 응원할 맛 나실 거예요. 혹시 모른다 이런 경기 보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3분 일단 이미 3칸.
터치, 그리고 페이트 해킹하면서 뒷라인 1벤 강남진!
오! 네, 강남 해킹!
강남진!
아, 찾았어요, 찾았어!
거기에 구셴의 해킹 당기를 포커싱해서 구셴은 살았죠.
이걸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걸 이러면 어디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살았죠. 이러면 혼자 남은 이리스는 견딜 수 없고 페이트는 수면 맞았기 때문에 그래도
예, 잡으러 갑니다. 아, 이게 견뎌지네요.
오히려 잘 견뎌내면서 궁극기를 더 채울 수 있는 턴이 됐거든요, 상하이 드래곤즈.
맞습니다. 자, 바이퍼 선수 펄스 있는 상황에 펄스 던졌고, 또 바이퍼?
아, 근데 힐 밴 어?
갑니다.
이러면은 아, 희수 자요. 근데 희수 자요.
지금 아!
희수 이러면은 나노 집결 거의 다 오는 상황이라서 이거 집결 키고 요거 견딜만 하죠.
예.
근데 heal ban! Heal ban! 아, 힐 밴이라서 나노를 못 줬어요, 몽크가.
그리고 나눠주면서 해줘, 해줘, 해줘!
어? 그쵸? 이거는 항저우 스파크만 할 수 있는 나노 트레이서.
리브야 해줘! 그런 전략! 그렇죠! 우와!
아! 아!
진짜 살아야 됩니다!
아! 오!
오! 오!
<laughs>
야! 아니 진짜 필살 전략 정말 재밌네요.
이거 아, 근데 이거 구제도 EMP 안 맞았어요.
예. 오! 더 세게 갑니다. 오! 어? 이만큼 기술 막습니다 그냥.
이러면은 나노 집결 EMP 다 돌아오면 상하이 드래곤즈 이거
이거 질 수가 없는 한타 아닌가요?
진짜 이거는 질래야 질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해요.
예.
그래서 이리스 해킹 노려줘서 포커싱 노리는데 그럼 바이퍼 자요?
어? 자, 그래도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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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흥분할 만한 그런 경기였습니다. 계속 잡혀요?
이거 만약에 C9 아니었으면 위험했어요, 상하이 드래곤즈.
이거 완전 맞아요 맞아요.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이 능선에서 이 언덕에서 싸움이 중요한데요.
아, 화물 근데 계속 밀고 있죠. 화물 앞라인 3명이서 화물 밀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부착 집결, 오!
와! 오, 살렸고요.
랭사 집결로 잘 견뎌냈고요. 근데 이거 부착으로 집결 빼는 거는 정말 크죠.
그럼 여기서 와, 이 괴물 같은 움직임 다시 한번 들어가면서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그래도 화물 위치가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더 이상 항저우 스파크가 전진 수비하면서 뭔가 일방적으로 위에서 내리다 꽂는 그런 수비는 힘들거든요.
네. 그렇지요. 네, 그만큼 지형적으로 이득을 보는 자리까지는 잡지 못하게 상하이가 만들었는데요. UMP 있죠? 집결 있죠? 원시분은 올 거고 나노도 곧 있으면 coming soon.
그렇죠. 이 궁극기가 너무 유리해요, 지금 상하이 드래곤즈는.
네. 자, 전후 상황을 모두 지켜보고 있던 희수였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항저우 스파크가 앞에서 화물 관리를 못했다 보니까 앞에서 선템포를 걸어서 궁극기를 빼내는 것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네. 자, EMP 턴에 이득을 받습니다.
아, 그렇죠. 거기에 지금 화물 이거 이제 C9.
이러면 2점까지. 그렇죠. 자, 집결 랭사가 상당히 빠릅니다.
근데 위치 변환기 찾았거든요. 이거 희수 보이면 아!
가장 중요한 거죠. 설마 또 바꾸나요? 그렇진 않겠죠? 아하! 거기서 뭐해?
이 살기 감지가 예.
예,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브리핑이 된 것 같아요. 솜브라가 워낙에 많이 안 보이다 보니까 아, 이거 내 거 찾고 있나 보다.
그렇죠. 너 걸렸을 수도 있어.
예.
이런 얘기가 있었나 봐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빠르게 들어가야겠죠? 위치 걸렸고.
아, 근데 지금 샤이 EMP 템포가 계속 밀리고 있거든요. 이거 먼저 가는 쪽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이번 턴 먼저 가는 쪽이 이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희수, 샤이, 샤이, 희수 누가? 집결 아직 랭사 90% EMP 전행에서 맞았고 잡혔습니다.
EMP 일단 리바한테 역으로 3인 EMP.
아, 3명! 하지만 살았어요.
아, 근데 이런 식으로 교환 구도는 PB가 더 유리하긴 하거든요.
펄스. 네, 아무래도 금방 나오니까요.
이러면 랭사 집결 올려내면서 인파이팅 강하게 보나요?
여기서 EMP.
페이트 해킹 1벤 이거 못 견디죠, 라마트라는.
아, 이런 강난 강남진 선수가 이거 궁을 채워도 좀 어려운데 아 리브까지 터뜨려버립니다.
어우! 이러면 막았죠?
그렇죠. 3점까지 주지 않으면서 이렇게 2.99점 정도에서 엔딩을 만드는 항저우 스파크였었고 상하이 드래곤즈도 꽤나 멀리까지 잘 밀었어요.
네, 좀 안정적으로 막아낼 수 한 턴이 됐죠. 아, 이즈 선수 지금 또 살기 감지. 아, 솜브라가 왜 안 보이지?
<laughs>
아, 그럼 나 그냥 정면에서 팀이랑 같이 있어야지. 나 EMP 채워야지.
예. 아니 오늘 이런 거를 몇 번 보여주니까 지금은 들켰고 물렸어요. 하지만 깔끔하게 뒤로 도망.
그렇죠. 근데 이 팀은 근처에 있었고 사실 뛰어든다고 하더라도 그냥 EMP 써버리면 그만이거든요.
맞아요. 아니 청취해설 말대로 우리 팀 옆에 있어야지 하면서
예, 그러면 사실 뭐 위치변환기 부셔줘도 아, 아오!
이랬어요. 아 폭탄이 두 개.
아!
그러면 스톱 붙었어요. 데미지 부족.
근데
이러면 아 데미지 뚫리는 분위기.
그렇죠. 궁극기 안 쓰고 견뎌냈죠.
그렇죠. 아 이러면 더 이상 밟아줄 수 있는 선수가 없고요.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근데 궁극기 너무 많이 들고 A고 좀 뚫린 거라서 상하이 드래곤 지금 좀 아쉽겠는데요.
참 이럴 때 선수 입장에서 허탈할 것 같아요.
그렇죠.
EMP 차이 나고요.
나노 윈스턴으로 먼저 뛰는데 구셔 집결로 강남진 잘 견뎌냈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희수가 여기서 EMP를 카운터 어떻게 칠지 보겠습니다.
워낙에 좁은 구역에서 잘 받아냈다 보니까 자요?
네. 자, 채워놓고 저 원시 분노. 자,
EMP가 집결로 아 이거 EMP를 오히려 윈스턴 포커싱으로 집결 그냥 잡아냈고.
랭사 잡았습니다. 재우고 앞으로 가면서 하지만 숫자 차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몽크 가는 거는 시간 문제죠.
그럼 이렇게 되면 상하이 드래곤즈가 이거 막는 분위기 같은데요.
네, 그리고 심지어 지금 부셰도 지금 오, 그래도 일단 안 꼬이긴 했는데 급하게 밟아야 되다 보니까 이러면 EMP 샤이가 EMP를 채우더라도 호응하기 애매하죠.
네, 맞습니다. 자, 거점을 터치 안전하게 하는 것도 좀 어려울 텐데 바이퍼 좋았었고 그렇습니다.
터치가 급하니까요. 아, 심지어 샤이 갔어요.
이런 펄스 마지막 희망이 좀 될 수 있을 텐데 상하이가 분위기 좋습니다. 여기서
싹! 오, 소네킹 캔슬!
잡아내면서 이거 상하이 드래곤즈가 항저우 스파크를 상대로 해서 한 점 따내는 분위기입니다.
이야, 펄스 폭탄이 캔슬이 되는. 이야.
이런 상황 이거 막았죠.
이거 끝났죠? 막았죠?
결국 스코어 1대1이 됐고요. 아, 오늘 이 두 팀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좀 됐었는데요. 이번 경기 쉽지 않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합니다.
빨리 빠지거나 try를 하거나 변수를 봤어야 됐는데 아나가 없는 상황에서 싸움을 길게 끌고 가면 당연히 오!
예. 오! <laughs> 야, 이것이 바로 뇌지컬 플레이 희수!
뇌지컬! 이러면은 희수의 EMP가 좀 더 빠르게 채워져요.
네. 맞네요. 이번에 상대방을 잡으면서 제압kill 했다 보니까 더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샤이가 없다 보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랭사 집결로 먼저 변수를 보는 움직임인데 상하이 드래곤즈 뒷라인 거리 조절 잘 됐고.
펄스! 자, 들어갔지만 데미지 넣지 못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EMP가 그렇게 빨리 안 찼거든요, 희수가?
비슷한데요?
예.
네, 큰 차이는 아닙니다.
일단 구시에 두들겨 주면서 전선 물러주고 그래도 EMP 빨리 왔기 때문에
네. 재우지 못했고요.
이격 나노 윈스턴으로 한 번 더 공격적으로.
자, 나눠주면서
근데 할 게 없죠, 할 게 없죠.
두리번 이걸 이걸 왜 말도 안 돼요.
아, 이거 어떻게 찾았어요? 아, 어떻게 찾았어요? 이거 EMP 들고 있는 이수가 한번 너무 큰데요.
우와!
아, 근데 샤이도 EMP 들고 갔고 구쉐는 자고 집결난으로 이어가면 아, 심지어 페이트 살았고요.
우리도 한다? 이게 되네요? 그렇죠. 나눠 받으면서 이렇게 잡아내면 이거 1점까지 가는 거 기묘한 경기 다시 한번 나옵니다.
아니 이게 그렇죠, 구쉐도 가죠.
네. 아니 EMP 있는 희수가 잡히길래 이거 혹시 샤이가 EMP를 사용한다면 이거였었는데 똑같이 받은 만큼 돌려줬어요.
오,
이거 흘려냈고요.
이거 근데 항저우 스파크가 결국은 EMP가 한번 유리해지는 턴이 왔어요.
네. 아,
이러면 상하이 드래곤즈는 집결난으로 어떻게든 또 나노 EMP?
급하게 줬어요? 본능적으로?
나노 EMP? 근데 집결, 아, 그렇죠.
강남진이 잡혔군요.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죠.
이러면은 그냥 상하이 드래곤즈는 최대한 이번 한타에 EMP를 긁어 모아서 가야 돼요.
이 한타씩 길게 하면서
근데 여기서 펄스 폭탄에 하나 터지면 그대로 끝납니다.
아,
이러면은 EMP를 쓰더라도 애매해지죠.
맞습니다. 이러면 사실 2점까지 가는 것은 누가 봐도 어려운 상황. 화물 터치도 애매할 수 있는데 한번 터치 한번 됐고 그 다음은요.
그래도 바이퍼가 터치 한번, 터치 한번, 터치 한번 했고, 그 다음 바이퍼가 해야죠.
EMP 채운다면 해야죠.
바이퍼가 해야죠.
안 하면 그대로 끝나는데요. 하루 돌아왔습니다.
터치했고요.
자, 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터치 하나 스킬이 빠지면은 EMP 호응이, 아, 그렇죠.
아,
호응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되면 결정타가 나오고 있긴 한데 예,
아우, 일단 EMP를 썼지만 랭사를 보내지 못하면 집결 엔딩이죠.
안 되겠네요. 그렇죠. 집결 엔딩각 누가 봐도 확실하게 보이면서 이렇게 2점까지 가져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준 항저우 스파크입니다.
항저우 스파크가
그렇죠. 자, 해킹하면서 자, 리브 선수 노려주는 모습 쫓아갑니다.
오, 일단 나노 뛰었는데 강남진이 힐 밴이 케어가 됐고 요거를 잘 지었죠.
네, 이러면 집결 받고 페인트가 잡히면 아, 리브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페이트가 체력 관리가 안 돼요. 아,
사냥꾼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이러면은 무난하게 구쉐도 체력 관리가 잘 되고 있고, 그렇죠.
그럼요, 이거 기댈 것이 없죠.
리브도 바이퍼 잘 잡아냈기 때문에 A 거점 밀어내겠죠.
아니, 이 두 팀 정말 시간도 그렇고요. 앞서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진짜 복서들끼리 둘이서 피하지 않고 인파이팅하는 그런 모습 있잖아요.
예.
이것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laughs> 근데 이거 많이 맞출 필요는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하나만 잘 보내서 그냥 팀 5대4로만 싸워도 많이 유리해지는 궁극기는 맞는데, 근데 생각보다 좀 이득을 크게 굴리진 못했어요.
네.
이후에 리스폰을 꼬아낸다던가 좀 그런 이득이 없었기 때문에 항저우 스파크가 좀 무난하게 잘 막아냈고.
네. 오!
오오오오.
저 트레드전은 먼저 역행 빼려는 거 이게 참 중요할 텐데요. 치열합니다. 자, 다시 한번 화물에서의 대치.
이거 점프 pack 쓴 거 보고 바로 EMP 썼는데, 아, 이거 어제 나노가
그럼 EMP 이득 봐야 되는데요. 손해보는데요. 와!
이거 결정적 장면인데요?
이게 원시의 분노를 써가지고 카운터를 쳤는데 살려주려고 이리스가 나노까지 줬지만 힐 밴이라 체력이 안 찼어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무조건 버텨야 되는 상황에서 궁이 두 개가 빠진 건데 이걸 완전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거는 그렇죠. jump pack 빠진 윈스턴을 너무 바로 잘 노려줬죠, 샤이가.
이거 바버즈가 뭐 힐러도 못 붙이면 솔직히 끝나는 게 정배 아닙니까 이거?
그렇죠.
이러면 아, 그렇군요.
붙이더라도 아나를 해야 돼요. 왜냐면 다른 걸 붙이면 나노로 카운터가 가능한.
아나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나노를 못 줬죠?
자, 했습니다.
근데 이거 나노 이어가요. 나노 이어가요. 부시 원시분도 있다 보니까 나노, 이거 페이트 잡혔고 수면 맞추기 0.09m!
그렇죠. 엎어지면 코 닿는 거리.
0.09m! 응!
자, 희수 위기
응! 아, 이거 페이트가 없고 이 강남진이 견뎌내기에는 인원수가 차이가.
어렵죠. 밀리고 있습니다. 항저우 스파크 결국 경기를 잡아내면서 스코어 2대1 앞서 나가는 힘 바로 항저우 스파크입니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40m, 50m까지 쭉쭉 가고 있습니다.
그쵸. 이러면은 샤이의 EMP가 없는 것도 상하이 드래곤즈가 알고 있을 거기 때문에 오, 이러면은 역전각 열렸죠.
예, 와, 오, 이러면 이겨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풀꽉 갈 수 있습니다.
지금 뭐 화물을 홀딩할 만한 뭐 집결, 나노, 원시의 분노도 없는 항저우 스파크라서 이거는 상하이 드래곤즈가 이번에 수비형 나노가 아니라 공격적인 나노로 가서 리드 여기서 격차 벌려놓는 걸로 써야겠죠?
예, 네, 네. 그래서 리드를 주지 않기 위해서 여기서 견뎌내고 있는데 페이트 궁 쓰고 재웠고, 여기서 이미 그래서 상하이 역전.
근데 페이트 자요. 페이트 자요. 그래도 리드 가져왔죠. 가져왔다는 게 정말 커요.
그렇죠. 이게 결정적인 상황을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오, 많이 맞았지만 버텨냈고요.
그리고 상하이 드래곤즈 지금 판단이 좋은 게 리드를 가져왔으니까 거기서 무리하면서 궁극기를 더 투자하지 않고 이후에 우리 리드 지켜내는데 쓰겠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우리도 가지고 있는 거 많다.
EMP 대박!
오, 사용이 먼저, 아! 하지만 역으로 뒤집었고요.
그래도 랭스타 집결 썼는데 바로 터졌거든요.
오, 그리고 페이트를 나노로 지켜줬습니다.
예, 그리고 샤이도 EMP를 썼기 때문에 상하이 드래곤즈 입장에서는 현상 유지만 돼도 기분이 좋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 득점 더 많이 했고 이런 1점까지 가면서 결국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그렇죠.
뒷심 메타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 상하이 드래곤즈인데요.
진짜 상하이 드래곤즈가 지난 작년도 그랬잖아요. 끝까지 가면 우리가 다 이겨.
예.
뒷심의 상하이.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니고요. 하지만 유리합니다.
지금 리브가 약간 생각보다 그렇게 막 앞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그렇게 많은 변수가 나오고 있지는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근데 만약에 이거 상하이가 역전당하면 이것만큼 참 허무한 이런 허무한 엔딩이 아닐 수가 없는데, 근데 궁 상황은 지금 항저우도 상당히 좀 좋아서요.
그렇죠. 항저우 스파크가 여기서 또 원래 좋아하던 거 있잖아요. 공격적으로 나노 뛰어들어가는 거. 근데 힐 밴을 먼저 썼기 때문에 타이밍에 한번 밀린 페이트.
네.
체력 관리 안 돼요.
페이트 체력 좀 많이 힘들었었죠? 여기서 만약이라도 집결착이 돼요.
여기서 만약에 나노 이거 강남진 여기서 링크 보이면
강남진! 대형사고! 이거 완전 대형사고!
이러면 상하이 드래곤즈 다 그냥 로봇 밟다 가야죠. 최대한 로봇 밟다 가야 돼요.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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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궁극기 최대한 채우고 로봇 밟아서 시간 끌.
와! 이거 정말 심각한 상황!
역전 이미 역전이야.
이역전 항저우 스파크!
아, 이미 역전이에요 이거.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우리를 위한 건데요?
아, 그래서 강남진 직접 끼고 빠르게 가고 있어요.
라고!
아, 이거 역전.
거의 끝난 분위기!
0.3이다.
이렇게 잡아내면서 항저우 스파크가 3대1로 최종 승자가 됩니다. 우와. 아니 무슨 이런 엔딩이 몇 번 바뀌는 거예요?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우와.
이번 경기에서 기존의 항저우 스파크가 보여줬던 공격적인 턴템포 움직임이 좀 많이 상쇄되거나 막히긴 했거든요.
네.
근데 마지막 제일 중요할 때 한 번 성공했으니까.
거기 완전 대형 사고였어요.
에이.
저는 거기 떨어지는 순간 아마 오버워치 리그 보시는 분들은 게임 잘 아시잖아요. 느꼈을 겁니다. 아, 이거 갔다.
끝났다.
<laughs> 갔다.
그러니까 이게 상하이 드래곤즈도 차오르는 궁극기가 많다 보니까 중앙에서 한타를 하려고 좀 배치를 하거나 거리를 좁혔던 건데 그걸 놓치지 않죠.
예. 예. 맞아요.
이 윈스턴, 이 원숭이, 이 구세는 그걸 놓치지 않습니다.
구쉐! 그 한 번의 기회, 그 찰나를 확실하게 좀 이용을 해주면서 이렇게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항저우 스파크는 4승 2패가 되면서 단독 3위를 계속해서 수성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고요. 득점도 좋네요. 승점 6점을 챙겨주면서 반면 상하이 드래곤즈는 이렇게 되면 공동 5위가 되겠군요.
그렇죠.
드리머즈와 상황을 맞추게 됐습니다.